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김포시 양촌읍 학운리에 나왔습니다. 좀 많이 주소가 생소하실 거예요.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총 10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도로가 앞에 바로 입지를 해 있고요. 보시게 되면은 주차장 들어가시는 입지도 도로가 바로 앞에서 편하게끔 들어가게끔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지상 주차장부터 해가지고요, 바로 지하 주차장, 네, 지하 2층까지 자주식입니다. 램프형으로 들어가서 램프형 자주식 지하 2층까지 주차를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구조로 준비가 돼 있어서 주차는 굉장히 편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러면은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다양한 타입인데 저는 테라스 타입 한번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테라스 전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테라스가 정말 커요. 자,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그래도 3, 4인 가족 생활하시기 넉넉하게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어요. 우산꽂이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세 칸 중에 가운데가 전신 거울로 되어 있어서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시기 편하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하보티움 시공이 되어 있어서요. 자주 신는 신발은 바닥에 보관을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블랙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실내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주방과 그리고 넓은 거실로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는 이 거실로 나가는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거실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공기 순환 장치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외부 공기를 안쪽 공기로 순환을 해주는 장치입니다. 그래야 냄새나는 음식 같은 거 하셨을 때 환기창이 없어요. 네, 저런 거 틀어서 냄새를 순환을 해주는, 공기를 순환해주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테라스는 잠시 뒤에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이제 아트 월 쓰시고요. 대형 화이트 타일로 썼습니다. 타일이 굉장히 독특해서 이게 포세린인지 포세린 타일 같은 느낌을 주고 있어요. 그리고 템파보드로 아트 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월 패드까지 편하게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쪽으로 소파짜리, 자, 소파짜리 보시면은 한 3, 4인용 소파 정도는 사이즈가 무난할 걸로 예상이 되는 소파짜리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한번 사이즈 거실폭 재보면요. 거실폭이 3m 50 정도 나옵니다. 3, 4인 가족이 생활하기에 편하게끔 딱 준비가 돼 있어요. 그렇게 크지도 않고 딱 작지도 않고 알맞은 사이즈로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보시게 되면은 상부장 화이트, 하부장 화이트, 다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3구 쿡탑은 하이라이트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후드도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싱크볼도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고, 냉장고 자리도 두 칸 편하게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키 큰 장골에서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게 깔끔하게, 그리고 하부장 쪽은 다 수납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그래도 깔끔하게 디귿자형 구조로 깔끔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의자만 편하게 놓으시면은 식탁 별도로 준비 안 하셔도 그냥 편하게끔 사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요. 자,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거실하고 안방하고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고요. 안방 사이즈가 좀 괜찮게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화장대하고 이렇게 시스템장이 조금 준비가 돼 있다 보니까 그래도 안방 사이즈가 큼지막하게 나왔는데도 저런 여유 공간이 있다 보니까 구조는 정말 좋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안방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저렇게 안쪽에 여유 공간이 있다 보니까 조금 넉넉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안방을. 자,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안방 사이즈가 좀 크게 뽑았어요. 11자 거의 13자 정도, 11자, 13자가 살짝 못 미치는 사이즈로 생각보다 사이즈 큼지막하게 안방을 뽑았습니다. 거기에 화장대하고 여분의 옷 같은 거, 자주 입는 옷 같은 거 걸 수 있게끔 좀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뭐 해바라기 샤워기나 뭐 그런 건 준비가 되어 있진 않은데 그래도 공간이 조금 크게 나왔어요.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뿐인데 생각보다 이 폭이 큽니다. 생각보다 이 폭이 커요. 그래서 샤워하는 데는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부부 욕실 정말 크게 뽑았고요. 자, 그리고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 들어갑니다. 보편적으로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이 잘 안 들어가는데 여기는 딱 들어가네요. 그리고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도요. 방 사이즈 큽니다. 정말 크게 뽑았어요. 생각보다 방 사이즈를 크게 뽑았네요. 여기 사이즈 딱 눈으로 봐도 커 보이거든요, 제가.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깊이는 그렇게 깊게 나오는데 폭이, 아, 그러네요. 8자에 11자. 그래도 생각보다 정말 큽니다. 중간방이 11자까지 나오는 넓은 사이즈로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베란다가 있겠죠. 세탁실을 써야 되니까. 자, 베란다가 있는데요. 괜찮아요. 베란다가 있는데도 방 사이즈 크게 나왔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어휴, 베란다도 큽니다. 베란다 이 폭이 커요. 폭이 생각보다 크게 준비가 돼 있어서 수도 배관은 양쪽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요. 세탁기는 네, 편하게 이쪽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이게 생각보다 베란다가 있어서 방이 작을 줄 알았는데 사이즈 좋게 나왔습니다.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그러네요. 10자, 8자입니다. 베란다가 있는데 10자, 8자가 나와요. 생각보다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방 사이즈들이 3개 다 큼지막하게 나오고요. 이렇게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이 있으면 정말 좋아요. 그리고 방 3개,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기본적인 메인 욕실이지만요, 이 폭이 생각보다 큽니다. 원하시면 욕조도 시공이 가능할 것 같아요. 원하시면. 그만큼 폭이 크게 나왔어요. 욕조까지 또 가능한 사이즈로 메인 욕실 정말 크게 잘 빠졌습니다. 코너 선반이 없는 게 아쉽긴 하지만 정말 폭 크게 잘 빠졌어요. 자, 이게 기준층입니다. 나는 테라스 필요 없는데 그냥 기준층으로 갈래. 그럼 이 구조로 보시면 되고요. 나는 테라스가 필요하다. 테라스 한번 나가 볼게요. 거실로 나가는 테라스입니다. 네, 어우, 바람이 정말 많이 부네요. 자, 거실로 나가는 테라스고요. 앞에가 도로가 테라스예요. 그래서 뭐 절대 막힐 수 없는 구조입니다. 도로가기 때문에. 그래서 테라스가 사이즈를 보시면은 여기서 저 끝까지 네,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큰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앞에가 조적을 쌓아서 올린 게 아니고요. 유리 난간으로 해가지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와, 테라스 구조 정말 좋아요. 이렇게 테라스 구조 좋은 걸로 하셔서 사용하시면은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요, 오늘. 정말 좋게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테라스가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앞에 조망도 이렇게 나무 숲 조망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편하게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테라스, 빨리 오셔서 좋은 호수를 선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